영혼을 갈아서 한다.
정말이지?
아차. 요가 선물 받았어. 한동안 못 갔던 플라잉 요가를 영혼을 갈아서 한다.
정말이지? 학교 이거를 짠.
뜨거워.
그거랑 아이스 하나.
짠. 짠. 뜨겁다 이거. 와.
과일 주스
되게 세다. 되게 세다.
진짜 내가 또 살아있지. 먹자 먹자.
잘 먹겠습니다. 이거 뜨거워 먹는 거야. 어, 손으로. 그래서 이거 주신 것 같아.
신기하다. 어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<laughs> 고마워.
갖다 박았어.
내 소원은 소스가 아니야.
아, 너무 웃겨.
안 쓰다며.
4개 먹으면 다 오지 않을까? 손바닥이 나한테 지금 할 말인 것 같아. 이걸 안 먹어봤는데? 네, 애기들 만들 때.
근데 아, 이건 다른 생각이구나. 그러니까 언니는 화가 난 거야. 왜냐면 자기는 완전히 좋은 학벌에 했는데 10명 중에 2명은 무조건 배당을 해야 돼. 직업을. 10명을 뽑잖아. 우리 SK에서 2명을 무조건 해야 돼. 근데 얘네는.
얼굴 나오지도 않아. 각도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.
너희 브이로그 할 때 유행어 있잖아.
뭐?
나오기 싫으면 튀어나오지 마.
아,
모자이크하기 귀찮으니까.
인성, 인성.
너 나올 거야?
너무 귀찮은 거야.
방금 튀어나오지 마.
<laughs> 모자이크 귀찮으니까.
아, 이거 안 비린지 한 번만 먹어봐봐.
근데 나는 너무 맛있는데 너의 기준을 내가 잘 모르겠어.
내가 먹어봐.
주연이 먹으면 돼. 얘 약간 이해를 하더라고.
맛있어.
<laughs> 유일하게.
내가 제일 바다에 아니야?
응.
그러니까.
근데 뭘 알더라고.
바다에래.
바다에? 마린거리야?
아이고.
강걸 같아. 마린걸.
아, 너 그거 꼭 해, 알겠지? 왕.
그렇게 하려고.